3X 투자TV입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6월 2일인데요. 미국 프리장이 지금 개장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는 소폭 하락했었는데요. 오늘은 프리장에서 지금 반등이 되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soxl 1.5% 상승 중에 있고요. tqqq 1.8%, TECL 2%, FNGU 2.5%, BOLZ 2.5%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시면 애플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상승, 아마존 상승, 구글 상승, 테슬라 상승, 엔비디아 상승. 자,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 중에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키움증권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자, 8.5% 수익이 나고 있고요. 218만원 평가손익이고요. 2875만원입니다. 자, 오늘 마감된 한국 증시 살펴보면요. 코스피가 1% 하락했습니다. 2658, 코스닥은 0.25% 하락했고요. 891입니다. 자, 신문기사 하나 보시면요. 인플레 우려에 미국채 3년물 급등했습니다. 한 달 만에 3.1%대입니다. 제롬 파월이죠. 자, 인플레이션과 미 연방준비제도의 긴축에 대한 경계감이 다시 부각되면서 국고채 금리가 하루새 급등했다. 3.1%대로 올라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인플레이션 대응 의지를 표명하면서 긴축 경계감이 다시 높아지고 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 만나 인플레이션 해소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대응하는 연준의 독립성을 존중했다고 말했다. 물가 안정시까지 적극적 금리 인상 지지한다고 발언했다. 지금 FOMC는 대표적인 금리 인상이죠. 금리 인상 그리고 양적 긴축입니다. 돈을 많이 빼서 그냥 다시 미국으로 가져가는 거죠. 시장에 돈을 줄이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미국에서는 뭐 인플레 이것도 있고요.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맥을 멈추고 있습니다. 자, 미 연준 양적 긴축 시작. 주가 원화 채권 트리플 악재입니다.
자, 6대 ETF 주요 종목 좀 보시면요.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 오랜만에 대박 상승했습니다. 6% 올랐죠. G2 전기차 1%, 미국 테크 탑10 0.8%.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다 하락을 했습니다. 자, 삼성증권 6대 ETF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3088이고요. 마이너스 9.8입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좀 혼조되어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9.8%입니다. 자, 다시 미국 프리장으로 돌아왔습니다. SOL 한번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1차트고요. 제 모양이 이렇습니다. 모양이 지금 반등을 하다가 약간 주춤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요. 자, 1차트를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좀 모아보면요. 지금 고점 대비 67% 빠져 있고요. 자, 어쨌든 지금 현재 단기 반등 주가 목표는 32불입니다. SOX는 32불입니다. 자, 32불까지 아마 단기 상승했다가 다시 매도세가 심해지면 또 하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TQQQ는 1차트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 TQQQ는 단기 목표가 지금 42불입니다. 42불. 자, 42불까지 갔다가 터치하고 다시 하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이렇게 차트 분석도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들기는 지속됩니다. 10년에 100배 확실하게 갑니다. SOXL, TQQQ 이 두 종목이 제일 유리하고요. 이 종목을 주력으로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복리의 마술로 이상 없이 간다. 자, 오늘 프리장 상승 중에 있는데 대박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님들 부자 되십시오.